어글은 잘 끌었는데 지하실은 아니지. 쟤는 왜 저기서부터 걸어가요? 쟤 뭐하는 애예요? 용병? 왜 저래? 쟤 왜 저러는 거야? 동네 바보야? 어차피 자기는 지명수배인데 왜 저러는 거야? 아, 낙평 맞았죠. 낙평 맞고. 그렇지. 잘 봤습니다. 이래도 용병 하실 겁니까? 확정 구출? 한 120초만 끌면은. 어이구, 좋아요. 의자를 부수고 시작하지. 좋습니다. 내가 싫어하는 그 자리에서 스타트만 안 해주면은. 네, 잘 봤습니다. <laughs> 확인이요. 귀신 같네, 귀신. 게다가 울보. 확인. 어? 나한테 끌어들여야 되는데. 오나요? 어디가? 울보야! 어디가, 엄마? 그렇지, 온다, 온다! 나이스! 그렇지! 이것이 정의다. 아직 정의가 살아있구만요. 확인이요. 어? 뭐야? 어? 아, 울보야. 어디가? 아이씨. 아, 딴 데 갔어. 아, 샤머니 때문이야. 자, 그런 것 좀 하지 마. 빨리 가. 아, 빨리 가, 이씨. 아, 빨리 가요, 없나? 없어. 아우, 진짜. 지금 출발해갖고 뭐 어떻게 할 건데. 해봐. 뭐 어떻게 할 거야? 아, 너무 시려. 온다, 온다. 어글? 이렇게 된 거 그냥 미션? 정탐자라 조심해야 됩니다. 아시죠? 이렇게 된 거 보호막. 띠용. 뭐하냐? 이거 어글 시간 담벼락 때문에 안 들어가지 않아요? 그쵸? 오케이.
확인. 야, 개구 탈출 나중에 하고 어글 끌자 일단. 아하, 하지만 때려줘요. 오케이. 확인. 그러면 일로 가지. 아우, 느려가지고. 확인. 그렇지, 그렇지, 고맙다. 울보야, 네가 우리 편이야. 네가. 어? 네가 내 편이야, 네가. 어우, 고마운 울보. 착한 울보, 착보, 착보. 확인. 아유, 고마워, 울보야. 정말 네가 천사다. 네가 천사요. 저렇게 착한 애가 다 있어. 어이구, 고마워. 아우, 막 불장난 쏘는 클래스 보소. 아우, 저질이네. 그것도 못 쏴? 게임 어떻게 하려고 그래. 어떻게 이런 애한테 어그를 그렇게 못 끌어? 정말 이해가 안 되네. 울보야, 나 거기 없어. 나 개구 탈출까지 할까? 잠깐만, 아직 60초도 안 떴거든. 시간 좀 더 버틸게요. 아우, 나를 놓쳤어, 그 와중에. 아우, 정말 착해. 아우, 울보 짱이야. 울보 착해, 착해, 고마워. 너무 착해가지고. 어딨어, 울보야. 나 여기 있는데. 뭐해, 거기서. 나 나무집까지 써먹을게, 울보야. 뭐하냐? 야, 진짜 그냥 뭐 동선이고 나발이고 그런 건 개나 줬구나. 어이, 맞았네. 근데 맞았어. 그리고 또 뭐 할 거야, 울보야. 오케이, 확인. 내려주고. 다시 절로 가요. 이 선택. 내가 틀렸네. 내가 틀렸어. 그치? 맞나요? 오케이, 고맙다. 아, 역시 울보 짱이다. <laughs> 그 와중에 시간을 더 끌어. 하긴이요. 아, 창틀 앞에서 평타 내미는 거 봐봐. 얘가 짱이다. 아, 이거 근데 담벼락에서 시간을 많이 뺏어가지고 어글 시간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네. 이런 애들한테 쟤들이 다 죽었어. 그니까. 나이스! 야, 울보 짱이다 진짜.
이렇게 해서 1초당 100원 미션 무려 105초. 이게 게임이야 이게? 아, 어떻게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판이 단 한 판이 안 나오냐. 아, 답답하네. 아이고, 용병 도대체 몇 번째 다운이야 저게? 또 다운이야, 또 다운. 또 따, 또 따. 반복만 하면은 경험만 쌓이면은 실력이 늘죠. 근데 나는 그래. 남의 영상을 시청하는 거는 물론 맥을 짚어주는 데는 도움이 되지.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직접 해봐야 돼요. 다른 사람 어글 끄는 영상 백날 보면은 아, 여기서는 왜 저렇게 하는구나, 그 정도만 알고 넘어가시고 그걸 직접 해봐야 된다니까. 백날 말로 떠듣는 거 보고 들으면은 안 돼. 성장이 안 된다고. 그거를 내가 성공해봐야 돼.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 내가 아까 창틀 앞에서 페이크 쓴 거 있잖아. 그게 데바데식 페이크인데 울보가 오는데 나랑 거리가 좁아. 넘어가면 01이야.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뺑글 돌거나 아까 내가 한 것처럼 옆으로 넘어가는 척하고 빠지란 말이야. 그럼 이제 이해가 되시죠? 내가 왜 그러는 건지 이해가 되지. 그거를 직접 해봐야 된다니까? 이거를 성공할 때까지 해봐. 그러면은 그 느껴지는 감이 틀려. 직접 해보셔야 돼. 잘하는 분들은 떠나가고 트롤들이 어찌저찌해서 튀어올려서 그런가 봐요. 그치? 그게 내 말이 그렇다는 거죠. 사람은 반복 학습하면은 늘 수밖에 없어요. 왜? 사람이니까. 그냥 안 된다고 포기하면은 진짜 안 되는 거야. 될 때까지 하는 거지. 물론 그런 건 있어. 개인 피지컬은 있어. 분명히 게임 잘하는 사람 따로 있고 못하는 사람 따로 있긴 하거든. 근데 포기하지 않고 밀어붙이면 됩니다. 애초에 불가능한 게임이 아니에요. 나 그 설명하면서 타자기 해독을 해도 내가 해독이 제일 빨라. 이게 지금 생존자 수준이야. 아시겠습니까? <laughs> 아시겠어요? 이게 생존자 수준이야. 해독도 안 해. 기본적으로 해독도 안 한다고 얘네들은. 어글도 못 끌고 해독도 안 하고 해독하는 것도 싫어하고 구출도 못하고 커버도 못하고 안 하고. 이게 현재 생존자 수준이야.